이렇게 집들이 다 텅 비어 있는데 자손들이. 오늘 탐사 여행지를 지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안면 태곡리에서 출발을 하여 935번 지방도를 따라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간중간 빈집들도 많이 있고요. 이곳이 북포리 선착장입니다. 선착장 풍경하고 선착장 주변을 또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935번 지방도인데요. 이곳에서 어촌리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녹음이 우거져 가지고 이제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는데요. 이곳이 도산서원으로 연결이 돼 있어야 되는데요. 그 안동호가 물이 다 만수위가 되면은 지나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데 어떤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어촌리까지 진행하면서 영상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옛날에 935번 지방도였었는데 지금 그 지방도가 아마 취소가 됐는지 이정표에는 나와있지가 않네요. 정상적인 이정표에는 안 나와 있고요. 비공식적으로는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아카시아가 벌써 다 졌네. 와, 지금 우리 있는 곳은 아카시아가 아직 피지를 않았는데 이곳은 아카시아 꽃이 다 피어서 지었네요, 벌써. 와, 참 기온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나요? 지금 오늘 이곳 기온이 지금 12시인데요. 26도네요.
다시 와서 새까맣게 꽃이 다 졌다, 진짜.
다 졌어.
야, 여기도 동네가 다 비어 있는 것 같아요. 태곡에서 지금 어천리로 이동 중인데요. 여기가 기단 1, 2 고동리라는 곳인 모양인데요. 와, 여기도 아주 도로가에 있는 조그마한 마을인데 마을이 다 텅 비었어요. 허허. 이게 사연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집들이 다 텅 비어 있는데 자손들이 가끔 와서 이렇게 관리는 하는 모양인데요. 여기 한 가구가 살고 계시는 것 같고, 어허. 저기 바로 앞에는 지금 안동호가 위치해 있네요. 여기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요. 요 앞에는 보니까는 밭도 이렇게 무고 있고요. 참 이렇게 도로가에 이렇게 빈집들이 늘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보니까는 사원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요. 이 댐이 생기면서 많이 지금 접근로가 떨어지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폐가 비스름하게 남아있는 곳들이 많네요. 아, 또 여기가 좀 안동호입니다. 또 낚시 매니아 분들은 잘 아시는 분들은 이곳을 또 아름아름 찾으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뭐 하는 데인가요? 선착장인가요? 어허. 이곳에 지금 어촌리를 들어가다가 <laughs> 이런 조각상들이 많이 만들어 놓은 곳이 있네요. 어허. 이 조각상이 어떤 조각상인가요? 요 위쪽에, 이쪽으로 들어가면 저 있나 본데요. 하하. 근데 여기 빈집도 있고요. 이곳에 빈집이 있을까요? 여기 지금 도선 선착장도 있고요. 이렇게. 여기 아직 도선이 운항을 하는 것 같은데요. 어허. 여기 도선 운항 알림표 해놨네요. 12시에서 운항시간 8시에서 18시, 점심시간하고 12시에서 1시, 동절기는 17시 운항 종료 해놨네요. 여기 건너오는데요. 이 배가 저기 하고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을 태워 싣고 이 건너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이 도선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오네요. 어허. 요렇게 접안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경북 제 705호 해가지고 이렇게 오네요. 어허. 아, 왔다가 이제 여기서는 타고 갈 사람이 없네요. 아, 자, 이렇게 노루모해변에 이렇게 도선이 이렇게 왔다가 가는 걸 영상에 또 담게 됐네요.